이번엔 우리가 수비네요. 이 맵, 이 맵이 좀 재밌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트레이서가 좀 하기가 편해.
이건 병 못 올라가냐?
다 올라올 수 있어, 여기.
바스티온이?
아, 너는 모르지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반가워. 안녕. Hi.
그 인사 어떻게 해?
잽싸게 해치워버리자. 반가워. 안녕.
여기가 딱 시즈탱크 박기 좋은 것 같은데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즐기는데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 싸워볼까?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아주 좋아. 폭탄 받아.
야, 너네 싸우고 있냐? 나 시, 나 시즈탱크 보고 수, 수, 수비하고 있는데?
응응.
죽음을 맞이해라.
올라가.
아, 나 저거. 혜진이 또, 혜진이가 또 나한테 지랄하네. 혜진이 헬퍼 아니냐?
여기도 의부비 있냐?
반가.
뭔데 안 보이는 데서 자꾸.
내게서 숨지 못.
아. 아야.
해야만 하는
아, 얘들아 어디서 싸우냐? 도대체? 나도 좀 껴주면 안 되냐?
저격수야. 내 마음이야. 시간 딱 맞췄어.
이겼다.
나 끝 달아올랐어. 고마워, 자기. 공격받고 있어요. 죽음을 맞이해라.
아, 왜 누가 때려, 누가 때려, 아!
예. 어문 정확히 명중.
제가 왔어요.
쳐다보지 말라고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기다려봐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개꿀, 개꿀.
자업자득이야. 훨씬 낫네.
전설도 별 수 없는.
야, 어디야, 얘, 얘 크냐?
남은 시간 육십 초.
다시 가볼까?
아싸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오, 얘 힐러야, 얘 힐러야.
왜?
오, 개우죠.
애들 다 트레이서 하네, 이제는. 나한테 털리니까.
다시 가볼까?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남은 시간 삼십 초.
뒤를 조심해요.
남은 시간 십 초.
얘 뭐야.
질 수 없지?
이번 판 내가 캐리한 거 아니냐, 솔직히?
뭐라고?
아, 솔직히 이번 판 하이라이트 안 뜨면 진짜 주작이다.
씨, 내 하이라이트를 네가 한번 봐야 되겠구만. 안 되겠구만.
최고의 플레이.
저 새끼냐? 나 진짜 십오 명 죽였는데, 한 목숨에.
어그로는 씨발 내가 다 끌고 킬은 저 새끼가 다 처먹었네.
명품 조연.
주작이지, 어?
주작 오시고.
십, 십구 킬을 했는데 연속 처치. 인정합니다, 인정합니다.
야, 천이품 상자는 뭐야?